생산활동 중단 중에 발생된 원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회사들은 산업 사이클이 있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좋을 때와 안 좋을 때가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안 좋을 때는 너무 안 좋고 좋을 때는 또 너무 좋습니다. 이 시기를 미리 알면 좋을 텐데 이 세상 누구도 그 시기가 언제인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업황이 좋을 때는 회사들이 인원을 많이 고용하고 투자도 많이 하고 건물도 많이 짓습니다. 그런데 불황은 갑자기 옵니다. 업황이 갑자기 불황으로 오면 기존에 고용했던 인력과 기계 설비들은 모두 유휴 설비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투자를 위해 차입금을 빌렸는데 그 이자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매출액이 감소되면 공장에 놀게 됩니다. 아무리 공장에 놀아도 공장 인건비와 복리후생비, 그리고 퇴직금, 감가상각비는 계속 발생합니다. 은행 차입금이 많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 차입금이 삭감되거나 이자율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자는 어떻게든 유휴설비에 대한 비용을 영업비용이 아닌 영업의 비용으로 돌리고 싶어 합니다. 회사 상황이 어려울수록 더 많은 차입금으로 적자를 메꿔야 합니다. 부식하고자 하는 요인이 더욱 가속화됩니다. 그러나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영업과 관련돼 있는 원가를 특수하거나 또는 비경상 아니면 일시적이라는 이유로 영업활동에서 배제하는 것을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업황이 안 좋을 때 오는 재고자산 가치 하락에 따른 재고자산 손상차손, 구조조정 비용, 재배치 비용, 감가상각비 등 영업활동으로 분류되어 왔던 비용들은 모두 그대로 영업비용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일반 기업 회계조에서는 명확히 어떻게 해야 한다는 내용이 아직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반 기준도 국제 기준과 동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